최근 줄어드는 기미를 보이던 한류 열풍이 드라마와 현지 예능을 통해 아시아권을 중심으로 다시 확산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. 먼저 이천십일 년부터 중국 드라마에 출연한 배우 박해진 씨는 최근 케이블 드라마 치즈 인 더 트랩이 중국에서 큰 인기를 얻으면서 대륙의 남자로 우뚝 섰는데요. 특히 한국 배우 최초로 중국 우표에 새겨질 정도로 현지에서 대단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. 또 가수 황치열 씨는 중국판 나가수에 출연해 대륙의 시청자들을 사로잡으며 가왕전 삼 위까지 올랐는데요. 중국에서 패션 화보와 씨에프 러브콜이 쏟아지는 등 소위 황치열 신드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. 드라마 태양의 후예로 중국 내 인기가 급상승한 배우 송중기, 동남아시아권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방송인 이광수, 드라마 꽃보다 남자와 상속자들로 대륙을 사로잡은 배우 이민호까지. 이들로 인해 한류 붐은 다시 뜨겁게 타오르고 있습니다.